자, 코스닥은 이렇습니다. 지금 현재 무조건적으로 그 어떤 신입 회원이 와서 오늘 뭐 사야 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그냥 묻지도 따지도 말고 반도체 2차전지 사라고 하겠죠. 왜냐면 걔네들이 가장 일단은 지금 현재 보면은 내용이 좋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강원에너지, 이녹스 이런 게 있잖아요. 그죠? 이런 게 이제 오늘 강세를 보여주잖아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2차전지만 다 들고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. 다 들고 매매한다? 불가능해. 그래서 오늘 일단 2차전지는 이녹스도 살짝 수익으로 올라가면서 일단 잘랐고, 그러면서 일단은 포스코 엠텍도 잘랐어요. 요거는 여러분들 보면 코스닥 매매는 이렇게 일부는 손절도 좀 필요합니다. 좀 관리를 해 나가야 되는 거죠. 가치 투자는 좀 다른 거죠. 그러면서 오늘 단기 매매는 일단 수젠텍 매매에서 13.97% 갔습니다. 할 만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예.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꼭 버텨주셔야 되는 거는 대박이 날 만한 거는 새빗켐이 한번 상한가만 나올 거예요. 이런 거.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제가 급등 나올 주식을 하나 말씀드리면, 정부의 여러분들 100조 원 펀드 이런 거는 지금 오늘 사는 기회예요. 그래서 20,500원 밑으로 일단 사도 되는데, 코스닥은 문제는 뭐냐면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여러분들이 일단은 손해가 나요. 그걸 못 버텨요. 그리고 그렇게 배우면 안 돼. 망해. 그래서 그냥 일단 이런 좋은 내용이 있으니까 상한가 한번 간다는 거에 믿음을 가지시고, 그리고 매수 단가는 20,500원에 사라고 했어. 그래서 일단 믿음을 가지고 2차전지, 그 다음에 반도체, 그리고 일단은 AI 로봇은 매수를 좀 해놓는데, 이거를 내가 손절을 안 해도 될 만큼, 아까 복리 얘기했죠. 손절을 안 해도 될 만큼의 비중만 가지고 좀 버텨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단은 괜찮은 수익이 계속 나올 겁니다. 그리고 시장 수익률이 오늘은 5% 7% 정도가 빠질 수가 있어요. 5%에서 7% 정도 빠지는 거를 여러분들이 조금은 그 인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. 대신에 시간이 지나고 보면 일단은 그게 또 장기입니다. 제가 말씀드린 우리 종목만 일단 이상하게 시장이 반등 나오기 시작하면은 우리 종목만 급등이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코스닥의 상한가 제도는 뭐냐면 30%예요. 30% 올라갔을 때 기분 좋은 물량, 그냥 종목당. 그리고 일단은 내가 일단 때에 따라서는 20% 빠졌을 때 손절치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할 수 있는 비중. 이게 일단은 가장 중요한 비중이에요. 근데 그 비중이 종목당 내가 10억 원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어떤 사람들은 1억 원 될 수도 있는 거고, 어떤 사람은 일단은 200만 원밖에 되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거는 뭐냐면 수익에 비례하는 겁니다. 내가 겁나게 돈도 많고 수익도 많아. 어차피 급등 나올 거 비중으로 일단은 더 지르면 되는 거고, 강원에너지 지금 다시 급등 나오잖아요. 강원에너지 다시 급등 나온다는 얘기는 지금 새빗켐이나 이녹스나 포스코 엠텍이나 뭐 하나 일단 솟구쳐가지고 잘랐더니 뭐 또 다시 올라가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왜 잘랐는지 또 왜 지금 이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린 겁니다.